여러분, 안녕하세요. 건설나라입니다. 오늘은 농림지역과 관리지역의 토지의 용도지역에 따른 건축 가능한 건축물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무엇인가요?
토지의 이용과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을 제한함으로써 토지를 경제적이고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공공복리의 증진을 도모하기 위하여 서로 중복되지 아니하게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한 지역을 말합니다.
토지 용도 지역의 구분은 총 4가지 종류로 분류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6조는 국토를 토지의 이용 실태 및 특성과 장래의 토지 이용 방향 등을 고려하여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등 4가지 종류의 용도지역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 4가지 종류의 토지 용도지역은 다시 여러 가지로 세분화하여 분류하고 있습니다. 도시지역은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으로 세분화하여 관리하고 있고, 관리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세분하여 도시관리계획으로 지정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용도지역을 또다시 세분화하여 다양한 목적과 용도로 지정 고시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늘의 주제인 농림지역과 관리지역에서 건축 가능한 건축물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농림지역에 건축 가능한 대표적인 건축물을 요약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표를 만들어 정리하였습니다. 표를 보시면서 설명을 들어주세요. 가장 대표적으로 건축 가능한 건축물은 농어업인 단독주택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농지법 제32조 제1항 제3호에 따른 농업인 주택 및 어업인 주택에 한하여 농림지역에서 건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농업, 임업, 수산업용 창고를 건축할 수 있습니다. 농산물품, 임업 생산품, 수산물 등을 보관하는 목적을 가진 창고에 한하여 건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을 건축할 수 있는데요. 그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축사, 양봉, 양잠, 양어시설 및 부화장, 종묘배양시설, 식물 재배용 온실 등을 포함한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농림지역에서 건축 가능한 대표적인 시설물로는 농기계수리 시설입니다. 농기계수리 시설은 농지법 시행령 제29조 제7항 제3호에 따라 부지 총면적이 3,000제곱미터 미만으로 건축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관리지역에 건축 가능한 건축물을 보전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구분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관리지역에서 건축 가능한 대표적인 건축물의 종류를 지금 보시는 표로 정리하였습니다.
보전관리지역에서 건축 가능한 대표적인 시설과 건축물의 종류를 요약하여 정리하겠습니다. 보전관리지역에서 허용하는 주거시설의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 직업에 상관없이 아무나 가능합니다. 제1종 근린생활시설은 휴게음식점을 제외한 대부분의 제1종 근린생활시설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제2종 근린생활시설은 일반 음식점과 단란주점을 제외한 일부 시설만 가능합니다. 그리고는 문화 및 집회시설 중에 종교 집회장, 의료시설, 농림, 수산업용 창고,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 등이 가능합니다. 또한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의 일부가 가능하고 그 외 다수의 시설을 건축할 수 있지만 생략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생산관리지역에서 건축 가능한 시설과 건축물을 알아보겠습니다. 생산관리지역에서는 보전관리지역에서 가능한 시설과 건축물의 대부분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에서 가능한 주택은 아파트를 제외한 공동주택까지 건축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생산관리지역에서 가능한 시설은 공장 중에서 식품공장과 도전공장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읍면지역에 건축하는 제조업의 공장 중에 일부의 공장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서 건축 가능한 대표적인 시설과 건축물은 다양합니다. 그 종류를 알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종류의 제1종 근린생활시설과 제2종 근린생활시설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창고시설은 농림수산업용 창고시설로 제한하지 않고 모든 용도의 창고시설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공장은 화학, 제약업종을 제외한 대부분의 제조업 공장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서는 숙박시설도 건축할 수 있는데 면적 합계 660제곱미터 이하, 3층 이하에 한하여 가능합니다. 다만 숙박시설은 지자체의 조례로 제한할 수 있으니 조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계획관리지역은 다양한 시설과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지만 여기까지만 언급하고 나머지는 생략하겠습니다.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두서없이 진행하였지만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신 내용은 잘 이해하셨길 바랍니다.